노브랜드 냉동식품 드셔보셨어요? 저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이거 완전 중식당 퀄리티예요. 오늘은 제가 직접 먹어보고 이건 진짜다 싶었던 노브랜드 베스트 6가지 다 알려드릴게요. 쏘쏘굿 살림토브. 첫 번째는 탱글탱글 칠리새우. 이거 진짜 중식당 맛이에요. 올리브유 두르고 새우 볶다가 소스 넣고 한 번 더 버무리면 끝. 겉은 바삭하고 속은 탱글탱글한데 소스가 달콤매콤해서 밥 한 그릇 뚝딱이에요. 냉동인데 이 식감 실화예요? 손님 오셨을 때 내놓으면 이게 냉동이야? 소리 100% 나와요. 두 번째 육즙 가득 샤오롱빠오. 한 봉지에 6개 들어있고 찜기에는 20분, 전자레인지는 2분 30초면 완성. 보세요, 육즙. 톡 터질 때 따뜻한 국물이 입안 가득 퍼지는데 이게 냉동식품 맞나 싶어요. 참소스에 찍어 먹으면 딤섬 전문점 부럽지 않아요. 세 번째 단짠단짠 달콤한 떡볶이. 전자레인지 6분 돌리고 치즈 올려서 2분 더 돌렸어요. 떡이 쫄깃하고 소스가 걸쭉해서 분식집 그 맛이에요. 맵찔이도 전혀 안 매워요. 떡볶이에 진심이신 분들 이거 꼭 드셔보세요. 네 번째 캠핑에 딱 야채 닭갈비. 프라이팬에 얼은 상태 그대로 올리고 양배추 양파 썰어 넣고 볶으면 끝. 닭고기 양도 푸짐하고 양념이 달콤매콤해서 상추쌈에 싸먹으니까 진짜 캠핑장 온 기분. 한 팩으로 두세 끼 해결돼요. 가족들이랑 나눠 먹기 딱 좋아요. 다섯 번째는 고기 가득 왕만두. 이름값 하죠? 진짜 커요. 찐게 20분 삶았는데요. 보세요. 속이 꽉 차 있죠. 돼지고기 함유량이 30% 이상이라 단백질 보충에도 딱. 겉은 쫄깃하고 속은 촉촉한데 간이 적당해서 간장 안 찍어도 맛있어요. 한 개만 먹어도 든든해요. 마지막은 고소한 재래김. 보기엔 평범한데 바삭함이 남달라요. 기름 적당하고 간 쓰지 않아요. 16개 묶음이라 가성비도 좋고요. 그냥 먹거나 밥에 싸 먹으면 정말 고소해요. 이 6가지만 냉동실에 쟁여두면 혼밥도 야식도 손님 초대도 문제없어요. 노브랜드는 진짜 가격은 낮고 만족도는 높다가 딱이에요. 여러분은 어떤 제품이 가장 궁금하세요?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